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부동산 가격이 더 오를까요? 최근 2, 3년 동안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될까라는 주제로 이야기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역대 정부는 집값이 오르기 전에 미리 대책을 내놔 집값을 안정시킨 일도 없었고, 침체되기 전에 부양책을 써서 시장을 살린 일도 없었습니다. 오르고 나면 대책을 내놓았고, 계속 오르면 늘 쫓아가면서 대책을 내놓는 행위를 반복해 왔었습니다. 그러다가 2, 3년 후 대책의 약발이 나타나 부동산 시장이 초죽음이 되거나 아니면 뜨겁게 달아올라 과열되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부양책이니 규제책을 내놓으면서 대출해 줄 테니 집을 사라는 권고도 했으며, 또 세금을 많이 매기는 정책은 단골 메뉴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냉탕식과 온탕식의 정책은 1997년 외환위기 이후 줄곧 있어 온 일입니다. 지나간 일이야 어찌됐건 지금 시점에서 당장 앞으로 2, 3년 후가 어찌 될지 그게 궁금합니다. 과연 2020년부터 2, 3년 동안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집값이 오를까요? 아, 내린다고요? 또 상가나 토지 시장은 어떻겠습니까? 아니면 집은 안 팔리고 대출 이자는 늘어나고 전세금 반환이 늘어지는 등 부동산 시장이 더욱더 어렵게 될 것 같진 않나요? 네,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값이 오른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오르는 쪽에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감정원 등 국가기관들은 내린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내리는 쪽에 국가기관들은 전망하는 거죠. 지난해 1216 대책까지 내놔도 서울의 아파트 값이 별로 고개를 숙이지 아니하자 드디어 청와대도 나섰고 대통령도 나섰습니다. 부동산과의 전쟁, 주택거래 허가 문제까지 거론하고 나니 이건 대책이 아니라 거의 협박 수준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이제 서울 집값은 많이 올라버렸고 고가주택은 다소 주춤하고 있으나 지금 쫓아가서 집을 사겠다는 사람은 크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주택을 샀거나 팔았던 다주택자 20여 명에게 앞으로 집을 팔겠는가 아니면 집을 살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았습니다. 대답은 10년 장기 보유자 몇 명은 양도소득세 가산분을 물지 않기 위해 올 6월 이전으로 팔겠다고 하였으나 앞으로 사겠다고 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왜 사지 않느냐고 이유를 물었더니 이미 서울 집값은 꼭지점을 지났고 이제 더 이상은 12.16 대책으로 인해 투자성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 실수요자들은 어찌 해야 할까요? 지금이라도 사야 할까요? 아니면 내릴 때까지 기다려야 할까요? 집값은 파도처럼 높고 낮음을 따라 출렁거림은 있으나 장기적으로 보면 시장 가치나 화폐 가치를 따라 오르는 것이기에 사기는 사되 지금 사야 좋을지 2, 3년 기다렸다 사야 좋을지는 판단하기 어려운 일이죠. 결국은 각자가 판단해서 형편대로 처리해야 할 것입니다. 2019년은 특히 서울 25개 구와 과천 등 투기과열지구에서 20대 이하가 부동산을 구입한 비율이 부쩍 많이 늘어났는데 20대 이하의 경우는 실거주 목적보다는 시세 차익이나 임대 수익을 노리고 투자한 것이고 전체 5,400여 건 중에서 2,900여 건이 임대 목적이었답니다. 10대 이하도 82건이나 거래되었다고 하니 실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일반 서민들 입장에서는 증여세 부담 때문에 거래를 할 수 없는 입장인데 반해 일부 강남 부자들은 세금을 물고도 부동산을 사는 게 훨씬 더 이익이 크다는 판단이 섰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요인들이 주택가격을 상승시키는 한 요인의 부분이 되기도 합니다. 앞으로는 서울 지역에서는 9억 이하의 주택가격이 오르고 9억을 넘어서는 주택은 약세 혹은 보합을 유지할 것이며 규제가 덜한 쪽으로 유동성이 모이는 풍선 효과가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가 9억 원 이상의 고가 주택을 타겟으로 한 각종 규제책을 발표했지만 오히려 서울 아파트 중간값이 9억을 넘어서면서 집값 안정세 효과는 크게 눈에 띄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부동산 정책의 방향이 정책이 아닌 선거를 의식한 정치 정책은 아닌지 서울 아파트값 하락 전환은 좀 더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네, 제 이야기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